여러분 안녕하세요. 쌀 혼자 산다 19편입니다. 오늘은 친구 집에 놀러와 있어요. 서울인데 오늘 제 남자친구가 백신을 맞아요. 그래서 백신 맞고 나서 이제 집에 갈 때 조금 몸이 힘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퇴근 시간 맞춰서 제가 마중을 나가려고 합니다. 제가 운전해 주려고. 일산에서 오는 것보다는 그냥 서울에서 있다가 바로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어제 친구 집에서 잤어요. 요즘 제 일상이 거의 다 브이로그니까 친구 집에 온 김에 어제 여기서 피자 시켜 먹고 잤고, 오늘은 같이 카페 가서 각자 일할 거 하면서 기다리다가 좀 이따 남자친구를 데리러 갈 거예요. 그런 하루를 담은 브이로그를 찍을까 합니다. 제 발밑에 제 사랑 대박이가 있어요. 대박아, 대박아. 강아지가 이렇게 엉덩이를 내어준다는 것은 호감의 표시래요. 엉덩이 쪽이 약점이기 때문에 저한테 <laughs> 호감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엉덩이를 내어주고 있는 거예요. 그치 대박아? 그치 대박아? 너 나한테 호감 있지? 뒤에서 만지는 걸 싫어하거든요. 저를 싫어해서 이러는 게 아니에요. 유기견이었다가 구조된 거라서 조금 예민해요. 여기에 우리가 찐따라고 불러요. 찐따처럼 앉아있는 루찌. 쟤는 얌전하거든요. 날이 더운지 자기 엄마가 샤워한다고 안 보이니까 짖네요.
대박아, 조용히 해.
조용히 하래잖아. 날이 더운지 대리석에 앉아있어요.
멈춰.
루찌야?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이뻐 우리 루찌. 시원해요? 대박아 터그 할까? 대박아 터그 할까? 아우 저 기대에 찬 눈. 귀여워. <laughs> 물려고? 내가 이걸 잡아야 너랑 해줄 거 아니야. 자, 좀 잘 물어봐. 그래야 땡겨주지. <laughs> 아파! 아파! 인형을 물어. 인형을 물어, 이 자식아. 내 팔을 물지 말고.
얼굴을 잡고 뒤편으로 해줘.
응.
얼굴을 잘 못 물어.
아, 오케이, 오케이. 스트레스 풀려요. 자, 여기. 대박아. 무거기.
지네 엄마 같다고 이제 관심도 없어. 아무튼 그래서 지금 이렇게 놀고 있습니다. 아이고, 엄마가 만져주니까 좋아요, 우리 대박이. 씻고 나와서 쌩얼인 영서. 괜찮아? 쌩얼 나와도?
응? 응.
지금 저희 이렇게 지금 쉬고 있어요. 얘는 머리 싸듬어주는 거 제일 좋아해. 발바닥 너무 좋아. <laughs> 어머, 루찌 어디 갔어?
다시 신발장 가.
루찌야, 루찌야. 아유, 이 찐따야, 여기서 뭐해? 얘는 맨날 여기 있어. 여기 아니면 화장실에. 그래가지고 저거 대리석 갖다 놓은 건데. 아유, 이 찐따. 아, 나 머리 안 감을래.
오후에 저녁에 까봅시다.
저녁에? 아, 머리 안 감을래, 오늘. 화장만 해야겠다. 머리 안 감고 세수나 양치만 하고 와서 화장해야겠다.
대박이. 귀여운 거 보여주자.
아이, 진짜 너무 귀여워, 이거. <laughs>
<laughs> 뚱뚱해. 아이고 뚱뚱해.
이거 고추 아니니?
아이고 뚱뚱해.
대박아!
아이고 뚱뚱해.
어머, 대박아!
아이고 뚱뚱해.
<laughs> 귀여워 죽겠어.
이 물면 돼, 안 돼? 아, 아주 그냥.
<laughs> 우리 대박이가 이렇게 이쁜데.
엄마 뽀뽀. 엄마 뽀뽀.
<laughs> 이뻐 죽겠다. 루찌야, 루찌야, 여기가 시원해? 루찌 여기가 시원해? 아이고, 착해가지고. 우리 루찌 여기가 시원해요? 이모 양치하고 나올게. 아이고, 이뻐라. 머리는 감지 않았지만 그래도 일단은 밖에 나가는 거니까 화장을 간단하게 합니다. 영서는 이미 화장을 다 했네요. 저도 얼른 화장 다 해야죠. 10분에서 15분 정도면 다 하기 때문에 그렇게 오래 걸리진 않습니다. 후다다닥 해버리려고요. 가만히 앉아있던 대박이를 영서가 이제 안아서 들어 올리는데 너무 귀엽지 않아요? 저 저렇게 안겨있는 게 제일 좋아요. 저거 <laughs> 발바닥 봐봐. 너무 귀여워. 저 얼굴이랑.
귀여워, 대박이.
아이고 아이고. 대박이가 저렇게 막 물려고 하는 게 왜 그러냐면은 원래는 유기견 보호소에 있었어요.
거기서 영서가 데려와서 지금까지 같이 살고 있는 건데, 처음 유기견 보호소에서 데려올 당시에 애가 굉장히 말라있고 위축된 상태였었어요. 아마도 유기되기 전에 사람한테, 그러니까 전 주인한테 학대를 받았던 흔적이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사람도 무서워하고 바로 눈앞에서 만지는 거 아니면은 가끔 깜짝깜짝 놀랄 때가 있어요. 그래서 저러는 거지 막 사람을 물거나 하고 싶어서 그런 게 아니에요. 저는 개인적으로 나가기 전에 이렇게 같이 화장하고 준비하는 시간을 되게 좋아해요. 요때 나누는 대화가 뭐 색다를 건 없는데 그냥 좋더라고. 이게 익숙해지다 보니까 혼자서 집에서 화장할 때도 뭔가 자꾸 영상을 틀어놓게 돼. 그냥 TV 틀어놓고 보는 것도 소리가 나오긴 하는데 유튜브를 틀어놓고 화장을 하거든요, 저는. 그러면은 방송하시는 분이 뭐 썰을 풀거나 라이브 방송을 하시거나 말을 하잖아? 그럼 내가 거기에 막 혼잣말로 대답을 한다? <laughs> 같이 대화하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그러다 보니까 막 그런 생각이 드는 거야. 어릴 때 엄마가 텔레비전 보면서 막 드라마 같은 거 보면서 혼잣말 하시거든. 그게 이제 좀 이해가 되는 것 같아. <laughs> 내가 똑같이 그러고 있어, 유튜브 보면서. 저는 강아지를 굉장히 좋아해요. 그래서 지금도 강아지랑 같이 살고 싶은데 그러지 못하는 이유는 지금은 제가 이런저런 사정으로 아이들을 잘 돌보지 못할 것 같아서 그래요. 이왕 같이 사는 거 행복하게 해주고 싶어가지고. 나중에 상황이 되면은 반드시 같이 살 가족을 한 명 드릴 겁니다. 그렇지? 아이고, 신나요.
이쁘다.
<laughs>
아이, 이쁘다.
아이 이뻐. 아이 이뻐. 얘 이렇게 활발한 거 되게 오랜만에 보는데?
어, 그러게. 원래 안 움직이는데 왜 돌아다닌대?
그러니까 너무 적극적인데, 그치? 아이고.
양치하게 시켜야겠다. 기다려. 먹어.
<laughs> 얘는 엄청 빨리 먹고 얘는 천천히.
대박이는 바본가 봐. 손으로 잡고 먹을 줄 몰라.
쟤는 그냥 냠냠냠 먹더라.
무슨 고블린 소리 같아.
맛있어요?
맛있군요.
대박씨,
왜 부르시죠? 바빠요.
맛있어요?
맛있습니다. 같이 드실래요?
아유, 야무지게 먹는다. 말 걸지 마세요. 바빠요. 바쁘다고요. 아이고, 맛있어, 루치야? 강아지 밥 먹는 거 처음 봐요. 참 루치 인형 같아. 그만 보세요.
고블린.
고블린. 엄마! 뭐라고요? 하지만 나는 대박이가 좋아요. <laughs> 약간 얘는 진짜, 얘는 도시 깍쟁이. 얘는 어머머머.
더 없냐고?
얘는 얘는 시골 청년.
더 없어요? 엄마 볼까?
아이고. 이뻐 이뻐. 하여튼 전신 거울을 보면 그냥 지나가질 못해요. 어때?
응? 뭐가 어때?
몸매 꺾고 있으니까.
예뻐 보이냐고?
어.
거울로 보면 이쁘다. 여기 옆에서 보면 진짜 이 병맛 같은데. <laughs> 아, 뒤에서 보면 병맛 같아. 그래서 저게 뭐가 이쁘다는 거지? 이랬는데.
카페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제 각자 공부를 하든 작업을 하든 할 일을 할 거예요. 영서는 자기 공부할 걸 가져왔으니까 앉아서 공부를 하고요. 저는 영상 관련해서 조금 작업할 게 있어서 그거를 작업을 할 거예요. 뭐 아시겠지만 저는 뭐 맥북이라든가 아니면은 노트북이 있지는 않고 갤럭시 탭, 태블릿을 이용해가지고 컴퓨터를 원격 조종해서 할 겁니다. 거리두기라서 옆자리에 가방 놓을 수 있어서 좋다.
어.
공부를 하거나 작업을 할 때 카페에서 하는 걸 되게 좋아해요. 아무래도 집보다는 카페나 좀 밖에서 하는 게 조금 더 집중이 잘 되더라고. 근데 영서도 저랑 비슷해요. 저보다 더 좋아해요, 공부하는 거를. 그리고 화면에 나오지는 않지만 제가 자주 썰을 풀었던 동생이 있죠? 은하라고. 뭐 관련 썰은 우측 상단 위에 제가 지금 카드를 띄워 놓을 건데 은하도 같이 공부를 하는 멤버 중 하나예요. 예전에는 뭐 약속 시간이 비면은 그냥 카페에 모여서 시간이나 때우지 이런 생각이 많았는데 요즘에는 약속 잡을 때 시간이 한 서너 시간 이상 좀 빌 것 같으면은 각자 작업할 거나 공부할 거를 챙겨서 만납니다. 그리고 볼일 보고 시간이 빌 때 같이 가서 함께 공부도 하고 이런 게 너무 좋아. 저 지금 일산 살고 있는데 내년에는 신설동으로 이사 갈 생각이에요. 일산에서 한 10년을 살았는데 이제 다시 서울로 가려고 지금 계획 중인데 가장 큰 이유가 혼자 집에서 하는 것보다는 아무래도 이렇게 같이 모여서 하는 게 조금 더 효율이 좋기도 하고, 그리고 지금 조그맣지만 생각을 하나 하고 있는 거는 카페에서 매일 하기보다는 차라리 가까이 뭉쳐서 살게 되면은 그냥 공유 오피스를 하나 빌릴까 싶어요.
언니 대학 다니고 싶은 생각은 없어? 여대생으로.
지금 뭔가 공부를 하고 싶은 생각은 없는데 여대생으로 대학 생활을 즐겨보고 싶긴 하지. 고등학교도 그렇고.
내가 성별 정정을 하면 성신여대는 토익으로 들어갈 수 있어. 편입할 수 있거든.
괜찮겠어?
거의 만점이어야 되긴 하지만 만점을 맞는 거 그렇게 어려울 것 같지 않으니까.
갈 수 있는 게 문제가 아니라 뉴스 뜨고 막 그럴 텐데.
안 밝히면 되지 내가.
누군가 알아본다 네 얼굴.
어? 아니 근데 막 내가 막 이슈화를 안 시키면 되지 않을까?
누군가는 너희 얼굴을 유튜브에도 나왔겠다 알아보고 얘 젠더다 그렇게 하겠지.
다니고 있는데 뭐 어떡하겠어. 그거 뭐 입학 그거랑 다르지. 그때 그거.
진짜 편입할 생각이 있는 거야?
아니 수술을 하고 그때 돼서 학교 다니는 여유가 있으면 다니고 싶은?
전공은?
심리학과. 왜냐면 내가 이거를 너무 재밌어 하는 게 똑같은 원리 아닐까? 인간의 심리에 대해서 배워도 똑같이 재밌어 할 것 같아.
학교라.
근데 우리 정신과 쌤한테 물어보니까 임상심리사는 별로 하려고 하지 말래. 의대만큼 오래 걸린대.
어? 그 따는 게?
실전에서 임상심리사로 활동하기까지가 의사만큼 오래 걸린대.
어,
똑같이 인턴 같은 제도도 있고, 병원에서 수련도 해야 되고, 그래서 이제 병원에서 임상심리사로 일하게 하려면은 진짜 시간 오래 걸린다고 굳이 추천하진 않더라고.
응. 어머. 나는 그렇게 생각하거든. 대학은 대학을 가야 되니까 가는 게 아니라 너처럼 흥미 있는 분야를 더 깊게 배우고 싶어서 가는 게 좋다 생각을 하거든.
응, 응. 나도 되게 재밌을 것 같아. 여유만 되면.
등록금도 문제지 뭐.
그리고 학교에서 과제하고 하는 그런 시간을 투자하면서 돈도 벌어야 되잖아. 근데 내가 체력이 좋은 편도 아니고.
오늘 토요일이야. 로또나 사자 우리.
오늘 무슨 날이지? 나한테 좋은 날인가?
<laughs>
병인? 좋은 날인 것 같아. 눈화장 안 하니까 되게 흐리멍텅해 보여.
맛있어.
이거 되게 맛있지?
응.
아, 내가 진짜 빵 먹으면 안 되는데 우리 프레젤을 포기를 못 하겠어.
잠깐 얘기하다가 이제 또 각자 할 일을 하고 이날 카페에서 한 3시간 정도 작업하고 공부했던 것 같아요. 우리 마스크 써놓으니까 더 닮았다.
나 마스크 쓰면 이쁜 것 같아.
나도.
<laughs> 슬프다. <laughs> 마스크 가려야 이쁘다는 게 슬프다.
섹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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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섹시.
언니 겨 진짜 깨끗하다.
깨끗한 편이지.
오.
잠깐 놀다가 다시 또 집중해서 할 일 하고 이 잠깐이 너무 재밌어. 일단 여기서 할 건 다 마무리를 지금 했고 얘는 이제 학원을 갈 준비를 하고 마포로.
전 학원 가겠습니다. 안녕.
아, 이뻐라.
저는 이제 백신 맞은 남자친구 데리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진짜 별거 없죠? 한 거라고는 강아지랑 놀다가 카페 와서 작업이나 좀 하고 작업 마무리 다 했어요. 이제 저는 이동해서 남자친구 데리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간호하면서 틈틈이 편집을 해서 이거 올리려고요. 재밌었나 모르겠네. 후녹음을 하니까 부담 없이 찍긴 했는데 그림이 너무 다양하지 않은 것 같아서. 그래도 봐줄 거지? <laughs> 봐준다고 해야 이런 사소한 거라도 자주 찍지 않겠어요? 감사합니다, 봐주셔서. 쌀혼자 산다 이번 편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도 소소한 일상 찍어서 올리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안녕. 안녕. <laughs> 뿅.